안녕하세요, 서영코치입니다. 일상생활할 때 에너지가 부족하신가요? 아니면 조금만 움직여도 쉽게 피로를 느끼시나요? 운동을 하려고 해도 시간이 부족하다면
케틀벨 운동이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케틀벨 운동을 해야 하는 네 가지 이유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이유는 전신을 강화하는 데 효과적이기 때문인데요. 헬스장에서 머신으로 운동을 한다고 하면 특정 부위만 고립해서 운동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이러한 운동 방법은 특정 부위만 근육을 발달시키게 됩니다. 만약 운동 목적이 크고 우람한 근육을 얻길 원한다면 이러한 운동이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운동 목적이 체력 증진이거나 전신을 골고루 강화하는 게 목표라면 케틀벨 운동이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스윙만 하더라도 그립을 쥐고 있는 악력부터 엉덩이를 비롯한 후면사슬 전체가 동원이 되고요. 더불어서 심폐운동도 같이 됩니다. 또 다른 운동으로 get up만 하더라도 상하체 협응력을 길러주고 특히 어깨 관절의 안정성까지 만들어주는 좋은 운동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시간을 들 수 있겠는데요. 케틀벨은 짧은 시간 내에 최대 효율을 낼 수 있는 운동 중 하나예요. 적게는 십 분에서 많게는 삼십 분만 하더라도 근력, 근지구력, 파워, 협응력 대부분의 신체 능력들이 발달이 되고요. 운동할 시간이 없는 현대인들에게 딱 맞는 운동인 거죠. 세 번째로 휴대가 용이하다는 건데요. 헬스 머신 같은 경우에는 부피가 크다 보니까 집에 들일 수도 없고 헬스장을 가야지만 운동을 할 수 있잖아요. 만약 홈짐을 차린다고 하더라도 power rack이나 바벨은 부피가 크다 보니까 공간 차지가 많이 되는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케틀벨은 한 뼘 사이즈의 작은 크기이기 때문에 공간 차지에 대한 부담은 많이 없을 겁니다. 그래서 집이나 사무실 아니면 공원에 들고 가서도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에요. 네 번째로 스포츠 능력 향상이 있는데요. 운동선수들이 스포츠 능력을 향상시키고 싶다면 기술 체력이라고 불리는 민첩성, 협응력, 스피드 이러한 신체 능력들이 필요한데요. 케틀벨로 할 수 있는 대표적인 파워 운동으로 스윙, 스내치, 클린, jerk와 같은 운동들이 있고요. 이 같은 운동들은 폭발적으로 움직여야 되는 스포츠에서 유리합니다. 대표적으로 점프, 스프린트, 멀리 던지기 같은 운동들이 여기에 해당하죠. 또 안정성을 만들어주는 운동으로 get up, windmill, overhead carry 이러한 운동들이 있는데요. 이 같은 운동들은 상체를 사용하는 대부분의 스포츠 선수들에게 필요한 능력입니다. 케틀벨 하나로도 이렇게 놀라운 효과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 오늘 소개한 이 네 가지 이유만 하더라도 케틀벨 운동하기 충분한 매력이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구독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아래 댓글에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좋은 케틀벨 운동도 안전하게 배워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만약 여러분들이 케틀벨 운동을 체계적으로 그리고 안전하게 배우고 싶다면 원데이 클래스를 통해서 케틀벨 운동을 보다 안전하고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습니다. 관심 있다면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서혁코치였습니다.